안녕하세요, 예림TV예요. 오늘은 랜덤 초콜릿을 먹어볼 건데요. 자기 이름이 나오는 시청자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. 한번 까볼게요. 일단 첫 번째. 지연이 나왔네요. 두 번째, 민기. 제 이름은 나올지 궁금해요. 은채 나왔고요. 시원이 나왔어요. 하연이 나왔어요. 지금까지 나오신 분 있으신가요? 저 이름은 일단 안 나왔고요. 지연이 또 나왔어요. 지연이가 두 개나 있어요. 얘 두 개 나왔는데 과연 제 이름은 나올까요? 아현이 나왔어요. 제발 제발 마지막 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준호 나왔네요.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지연이를 먹어볼게요. 맛은 그냥 초콜릿 맛이에요. 지금까지 나오신 분은 좋아요 누르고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럼 안녕, 예림TV였어요.